안녕하세요. 백성덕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론에 있어서 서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확실한 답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성경에 기초한 종교이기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식을 가질 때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타락한 인간들을 구원하셨는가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들을 다 버리실 수도 있으셨지만 성경은 창세전에 멸망받아야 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목적은 에베소서 1장 6절 이하에 보면은 찬송을 받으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구원의 방법이 뭔가? 우리 죄로 타락한 인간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이단들은 예수 외에 구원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고, 기독교 내에서도 세대주의자들은 이 세대를 7세대로 구분하여 각 세대마다 구원의 방법이 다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타락한 인간이 구원받는 길은 오직 한 길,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나 오실 메시아, 오신 메시아를 믿는 것이 죄악으로 타락한 인간들이 구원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누가 이 구원을 이루시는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사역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기쁘신 뜻대로 타락한 인간들 중에, 즉 멸망받아야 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권을 가지시고 선택을 하셨습니다. 구원을 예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성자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설계하신 대로, 즉 예정하신 대로 택한 백성들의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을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적용을 시켜 주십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택한 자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시켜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구원에 완성할 때까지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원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창세전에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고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루셨고 성령 하나님의 적용으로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성경의 진리를 바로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